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ぼつぼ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ぼつ의 한자는 노알발입니다. 한자의 뜻으로는 불끈 힘이 나다거나 갑자기 일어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원적으로는 조금씩 솟아나거나 나타나는 모양을 나타내는 ぼつぼつ에서 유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어떤 일이나 행동이 서서히 시작되거나 진행되는 모양을 나타냅니다. 드문드문, 띄엄띄엄. 사물이나 현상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산재해 있거나 발생하는 모양을 나타냅니다. 슬슬, 이제 곧. 어떤 행동을 시작할 때나 장소를 떠날 때 쓰는 일상적인 표현입니다. 주로 구어체에서 사용됩니다.
そろそろぼつぼつ帰りましょうか。
슬슬 이제 그만 돌아갈까요?
そろそろぼつぼつ帰りましょうか。
슬슬 이제 그만 돌아갈까요?
そろそろぼつぼつ帰りましょうか。
슬슬 이제 그만 돌아갈까요?
仕事がぼつぼつ片付いてきた。
일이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했다.
仕事がぼつぼつ片付いてきた。
일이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했다.
仕事がぼつぼつ片付いてきた。
일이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했다.
病気がぼつぼつ治り始めたようだ。
병이 조금씩 낫기 시작한 것 같다.
病気がぼつぼつ治り始めたようだ。
병이 조금씩 낫기 시작한 것 같다.
病気がぼつぼつ治り始めたようだ。
병이 조금씩 낫기 시작한 것 같다.
雨がぼつぼつと降り出した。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다.
雨がぼつぼつと降り出した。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다.
雨がぼつぼつと降り出した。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다.
道に小さい水たまりがぼつぼつあった。
길에 작은 물웅덩이가 드문드문 있었다.
道に小さい水たまりがぼつぼつあった。
길에 작은 물웅덩이가 드문드문 있었다.
道に小さい水たまりがぼつぼつあった。
길에 작은 물웅덩이가 드문드문 있었다.
ぼつぼつ始めないと間に合わないよ。
슬슬 시작하지 않으면 시간에 맞출 수 없어.
ぼつぼつ始めないと間に合わないよ。
슬슬 시작하지 않으면 시간에 맞출 수 없어.
ぼつぼつ始めないと間に合わないよ。
슬슬 시작하지 않으면 시간에 맞출 수 없어.
彼の顔にはニキビがぼつぼつできている。
그의 얼굴에는 여드름이 드문드문 나 있다.
彼の顔にはニキビがぼつぼつできている。
그의 얼굴에는 여드름이 드문드문 나 있다.
彼の顔にはニキビがぼつぼつできている。
그의 얼굴에는 여드름이 드문드문 나 있다.
ぼつぼつと話を進めよう。
천천히 이야기를 진행하자.
ぼつぼつと話を進めよう。
천천히 이야기를 진행하자.
ぼつぼつと話を進めよう。
천천히 이야기를 진행하자.
お客さんがぼつぼつ集まり始めた。
손님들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다.
お客さんがぼつぼつ集まり始めた。
손님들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다.
お客さんがぼつぼつ集まり始めた。
손님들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다.
ぼつぼつお茶でも飲みませんか？
슬슬 차라도 한 잔 마시지 않을래요?
ぼつぼつお茶でも飲みませんか？
슬슬 차라도 한 잔 마시지 않을래요?
ぼつぼつお茶でも飲みませんか？
슬슬 차라도 한 잔 마시지 않을래요?